어떤 박테리아가 알 퍼센트씩 증가한다. 얘들아, 알 퍼센트 증가하면 식이 이걸 주긴 했는데 문제에서 주지 않았어도 우리는 이 식을 알아야 돼, 얘들아. 알겠니? 우리가 뭐 삼 퍼센트 증가하면 일 더하기 백분의 삼, 오 퍼센트 증가하면 일 더하기 백분의 오, 감소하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삼, 뭐 일 마이너스 백분의 오 이렇게 곱한단 말이지. 그래서 너희가 지금 N시간 후에 이게 되는데 어, 십육 퍼센트니까 R에다 몇 넣어달라는 거야? 십육 넣어주고 N에다 몇 넣어달라는 거야? 이십 넣어달라는 거 맞아. 그러니까 그냥 이거 구하라는 거야. 일 점 일육에 이십 승이 몇이냐 이거 구하래. 일 점 일육에 이십 승을 K라고 두면 K가 몇이냐? K를 바로 못 구하니까 우린 양변에 뭘 씌우는 거야? 상용 로그를 씌우는 거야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여기 계산 꼼꼼하게 잘해야 돼. 잘 봐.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너희가 이십이 앞으로 튀어나가고 로그 일 점 일육이 로그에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? 로그에 K. 요런 식으로 얘들아 되는 거 맞아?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? 요 말. 그러면 너희가 로그 일 점 일육은 로그 일 점 일에 육이니까 영 점 영육사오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? 그럼 거기다 몇이 곱해줘야 돼? 거기 앞에 이십이 얘들아 곱해지게 되는 거니까 일 점 이구가 나오지. 일 점 이구. 로그 K는 뭐라고? 일 점 이구. 일은 필요 없고 영 점 이구만 보는 거야. 이구만 보는 거야. 이구. 영 점 이구 찾아봐 얘들아. 영 점 이구. 여기 있지. 영 점 이구. 로그 일 점 구오가 다시 얘들아 로그 일 점 구오가 영 점 이구지. 영 점 이구. 일 점 이구니까 양변에 또 몇 더해? 양변에 일 더하면 일을 더한다는 건 로그 십을 더하는 것과 같지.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로그 십구 점 오가, 봐봐, 얘가 뭐라고? 로그 십구 점 오라 이 소리지. K가 몇이야? 그래서 십구 점 오가 되는 거야. 알겠어 얘들아?